손주 봐줬더니 요양원 가라고? 20억 아파트 도로 뺏어온 시어머니의 참교육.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만한 내용입니다. 요즘 황혼 육아라는 말 참 많이 듣습니다. 늙어서 편히 쉬어야 할 나이에 등골 빠지게 손주 봐주고 돌아오는 건 어머니, 애를 왜 이렇게 키웠어요? 라는 핀잔뿐이라면 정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오늘의 주인공은 최순심 여사님, 올해 68세이십니다. 평생 시장에서 뼈 빠지게 장사하셔서 모은 돈으로 아들에게 서울의 아파트를 사주셨습니다. 그것도 10억이라는 거금을요. 그리고 10년 동안 쌍둥이 손주를 업어 키우셨죠. 하지만 헌신에 대한 대가는 배신이었습니다. 아들 부부는 순심 씨가 쓸모없어졌다며 요양원에 보내려 했고 순심 씨가 사준 아파트를 팔아 강남으로 이사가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순심 씨는 그냥 당하지 않으셨습니다. 법의 칼날로 정확하게 되갚아 주셨죠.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지금부터 이 통쾌한 복수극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서울의 30평대 아파트 저녁 8시였습니다. 거실은 난장판이었고 순심 씨는 땀을 뻘뻘 흘리며 10살 쌍둥이 손주의 저녁 식사를 챙기고 계셨습니다. 허리는 아파서 펴지지도 않았지만 그래도 손주들은 밥을 먹여야 했습니다. 아이고 민준아. 제발 밥 좀 먹자. 민서야, 너는 핸드폰 좀 그만 보고 밥 먹어. 하지만 손주 민준이는 숟가락을 던지며 소리쳤습니다. 아, 맛없어. 피자 시켜달라냐. 할머니 밥에서 냄새나. 바로 그때 아들 준기와 며느리 미연이 퇴근했습니다. 둘 다 명품 쇼핑백까지 들고 있었습니다. 미연은 집에 들어오자마자 인상을 찌푸렸습니다. 어우 어머니. 집꼴이 이게 뭐예요? 환기 좀 시키라니까요. 이게 무슨 냄새야? 순심 씨는 허리를 두드리며 일어났습니다. 그래, 왔어? 밥 차려놨다. 근데 미연아, 내가 오늘 무릎이 너무 아파서 병원 좀 다녀와야 할 것 같은데. 미연이 날카롭게 대꾸했습니다. 어머니, 저도 회사에서 힘들거든요. 지난주에 병원 다녀오셨잖아요. 의사가 그냥 놓아라는데 자꾸 병원비 쓰시면 저희도 부담돼요. 아, 맞다. 민준이 학원비 올랐어요. 어머니 연금 좀 보태주세요. 순심 씨는 기가 막혔습니다. 내 연금 50만 원이 전부인 거 알잖니? 지난달에도 관리비 낸다고 가져가고. 나 병원비도 없어서 파스 붙이고 사는데. 준기가 끼어들었습니다. 아, 엄마. 그 돈 아껴서 뭐 하려고? 어차피 나중에 다 우리 줄 거 아니야? 손주한테 쓰는 건데. 그게 아까워? 진짜 엄마 너무 계산적이다. 순심 씨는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계산적? 내가 너희 집 살 때 10억 보태준 건 기억 안 나냐? 명의도 내 이름으로 해줬잖아. 그때 평생 모시겠다며. 미연은 비웃었습니다. 어머, 그게 언제적 얘긴데요? 10년 전 집값 10억이랑 지금이랑 같아요. 저희가 10년 동안 어머니 먹여 살린 돈만 해도 그 정도는 넘겠네요. 생색 좀 그만 내세요. 순심 씨는 가슴을 치며 주저앉았습니다. 10년 전 며느리가 어머니 모시고 살면서 효도하겠다고 눈물로 호소했기 때문에 전 재산을 털어 아파트를 사주었습니다. 하지만 아파트 명의를 아들에게 넘긴 순간부터 순심 씨는 집주인이 아니라 얹혀 사는 눈칫밥 신세가 되었습니다. 며칠 후 결정적인 사건이 터졌습니다. 순심 씨는 몸살로 안방에 누워 있었는데 거실에서 며느리 미연의 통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순심 씨는 방문을 살짝 열고 귀를 기울였습니다. 응, 자기야. 나 요양병원 알아봤잖아. 경기도 외곽에 있는 대로. 어차피 어머니 이제 애들 다 커서 필요 없잖아. 냄새나고 잔소리만 심해져서 못 살겠어. 순심 씨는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말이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 이 아파트 팔면 20억은 한대. 이거 팔아서 강남으로 넘어가야지. 근데 어머니가 집에 버티고 있으면 힘들잖아. 남편은 내가 다 구워 삶았지. 어머니 치맥이 있다고 뻥 좀 쳤어. 다음 달쯤에 요양병원으로 모실 거야. 순심 씨는 손으로 입을 틀어 막았습니다. 치매라니? 멀쩡한 사람을 치매 환자로 몰아서 요양병원에 가두고 자신이 사준 집을 팔아 자기들끼리 강남으로 가겠다니. 순심 씨는 이를 악물었습니다. 내가 호랑이 새끼를 키웠구나. 이대로는 못 당한다. 내 돈, 내 청춘 다 돌려받을 거야. 며칠 후 순심 씨는 법률사무소를 찾아갔습니다. 김 변호사라는 50대 남성 변호사가 순심 씨를 맞이했습니다. 순심 씨는 지난 10년간의 이야기를 쏟아냈습니다. 김 변호사는 서류를 보며 물었습니다. 선생님, 10년 전에 아파트를 사주셨고 아들 명의로 해주셨다고요? 네. 그때 며느리가 어머니 평생 모시겠다고 각서까지 써줬어요. 제가 장롱에 보관하고 있는데 이거 효력 있나요? 김 변호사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각서가 있다고요? 그게 결정적입니다. 이걸 부담부 증여라고 합니다. 자녀에게 재산을 증여할 때 부모를 부양한다는 조건을 붙인 것이죠. 자녀가 이 부양 의무를 이행하지 않으면 증여를 해지하고 재산을 다시 찾아올 수 있습니다. 정말입니까? 10년이 지났는데도요? 네, 가능합니다. 민법 제556조에 따르면 부양 의무를 이행하지 않을 때 증여를 해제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처럼 부양 조건이 명시된 각서가 있다면 승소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게다가 며느리가 선생님을 요양병원에 보내려 한다는 녹취 증거까지 확보한다면 완벽합니다. 녹취요? 가족끼리 녹음하는 거 불법 아닙니까? 아닙니다. 통신비밀보호법상 대화 당사자, 즉 선생님이 참여한 대화를 녹음하는 것은 합법입니다. 며느리나 아들과 대화하실 때 자연스럽게 유도해서 녹음해 두세요. 김 변호사는 계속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육아비와 가사노동비도 청구할 수 있습니다. 10년 동안 쌍둥이를 키우셨다고 하셨죠? 최저임금으로 계산해도 월 300만 원 정도 됩니다. 10년이면 3억 6천만 원입니다. 주거와 식사를 공제해도 2억 정도는 받으실 수 있습니다. 순심 씨는 희망을 갖고 법률사무소를 나섰습니다. 이제부터는 눈물 대신 연기가 필요한 시점이었습니다. 순심 씨는 그날부터 스마트폰 녹음 기능 연습을 수백 번 했습니다. 그리고 일부러 더 아픈 척, 더 약해진 척하며 며느리와 아들을 방심하게 만들었습니다. 주말 저녁 식사 시간 순심 씨는 일부러 힘없는 척했습니다. 콜로콜로. 얘들아, 내가 몸이 점점 안 좋아지는 것 같다. 너희 말대로 요양병원에 가야 하나 싶기도 하고. 미연의 눈이 번쩍 뜨였습니다. 어머니, 정말 잘 생각하셨어요. 제가 아주 좋은 곳으로 알아봐 놨어요. 순심 씨는 주머니 속 스마트폰의 녹음 버튼이 켜져 있는지 확인했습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갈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내가 너희한테 이 아파트 사줄 때 평생 나 모신다고 하지 않았니? 그 약속은 어떻게 되는 거야? 미연은 코웃음을 쳤습니다. 아유 어머니, 10년 모셨으면 됐죠. 요즘 세상에 며느리가 시어머니 모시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솔직히 어머니, 이제 저희한테 필요 없는 존재예요. 준기도 거들었습니다. 맞아, 엄마. 이 집 내 명의로 되어 있잖아. 법적으로 내 거야. 엄마가 이래라 저래라 할 권리 없어. 집을 팔겠다고? 미연이 흥분하며 말했습니다. 당연하죠. 지금 20억이래요. 이거 팔아서 강남으로 넘어가야죠. 어머니는 요양병원 가시면 되고요. 순심 씨는 슬픈 척하며 말했습니다. 그래. 알았다. 마지막으로 이번 주말 내 생일에 친척들 다 불러서 밥 한 끼만 먹자. 그러고 나서 정리할게. 미연은 신이 났습니다. 알겠어요. 그리고 어머니 인감증명서 좀 떼어주세요. 요양병원 입원 절차에 필요하대요. 그래, 알았다. 생일날 다 주마. 순심 씨의 주머니 속에서 녹음기가 시퍼렇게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10년 모셨으면 됐다. 필요 없는 존재, 집은 법적으로 내거 20억에 팔아서 강남으로 같은 결정적인 육성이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드디어 순심 씨의 생일날이 왔습니다. 집안에는 순심 씨의 동생 부부와 조카들까지 모였습니다.
미연은 가식적인 미소를 지으며 케이크를 내왔습니다. 어머니 생신 축하드려요. 촛불 끄세요. 그리고 약속하신 인감. 바로 그때 순심 씨가 갑자기 표정을 싹 바꾸며 정색했습니다. 불 켜라. 순심 씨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품에서 서류 봉투 두 개를 꺼내 식탁 위에 쾅 던졌습니다. 이게 뭐야? 하나는 소유권 이전 등기 말소 청구 소송 소장이고 다른 하나는 육아비 및 가사 노동비 청구 소송 소장이다. 미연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소송이라니요? 순심 씨는 스마트폰을 꺼내 녹음 파일을 재생했습니다. 녹음된 목소리가 거실에 울려 퍼졌습니다. 10년 모셨으면 됐죠. 이제 필요 없는 존재예요. 집은 법적으로 내 거야. 친척들이 경악하며 아들 부부를 노려보았습니다. 순심 씨가 또 다른 서류를 꺼냈습니다. 10년 전 각서였습니다. 이 아파트를 증여받는 조건으로 시어머니 최순심을 사망 시까지 동거 부양한다. 위반 시 증여를 해제하고 즉시 반환한다. 바로 그때 친척들 사이에서 김 변호사가 걸어 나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최순심님의 법률 대리인 김 변호사입니다. 이 각서는 부담부 증여 계약서로서 법적 효력이 명확합니다. 두 분은 부양 의무를 이행하지 않았으므로 계약 해제가 가능합니다. 민법 제556조에 따라 증여를 해제하고 재산을 반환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준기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엄마, 갈 데가 어디 있다고. 순심 씨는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강남 간다며? 가라. 빈손으로. 이 집은 다시 내 명의로 돌려놓을 거다. 법원에서 부동산 처분 금지 가처분도 이미 끝났다. 어머니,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순심 씨가 두 번째 서류를 펼쳤습니다. 지난 10년간 쌍둥이 육아, 청소, 빨래, 식사. 최저임금으로 계산해도 월 300만 원. 10년이면 3억 6천만 원이다. 주거 식사 공제에도 내가 받을 돈이 2억은 남는다. 내놔라. 말도 안 돼. 안 주면 월급 압류 들어간다. 회사에 공문 날아가고 폐륜 자식이라고 소문날 거다. 엄마, 잘못했어요. 늦었다. 짐 싸라. 당장 오늘 밤 안으로 안 나가면 경찰 부를 거다. 순심 씨는 케이크를 손가락으로 찍어 맛을 보았습니다. 케이크 맛은 있네. 너희 인생도 이렇게 달콤할 줄 알았냐? 이제부터 쓴맛 좀 봐라. 3개월 후 재판이 열렸습니다. 재판장은 순심 씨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원고 최순심의 청구를 인용한다. 피고 박준기는 아파트 소유권을 원고에게 이전하라. 또한 피고들은 연대하여 원고에게 육아 및 가사 노동기여분으로 1억 8천만 원을 지급하라. 순심 씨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기쁨의 눈물이었습니다.
6개월이 흘렀습니다. 순심 씨는 제주도에 작은 펜션을 마련했습니다. 펜션 이름은 순심이네 쉼터. 그곳에서 비슷한 처지의 어르신들을 초대해 무료로 숙박을 제공합니다. 펜션 거실에는 큰 액자가 걸려 있습니다. 당신의 인생은 당신 것입니다. 누구를 위해 희생만 하지 마세요. 순심 씨는 이제 새로운 사명을 찾았습니다. 자신과 같은 처지의 어르신들을 돕는 것입니다. SNS에도 활발하게 활동하며 정보를 공유합니다. 유튜브 채널 구독자는 10만 명을 넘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습니까? 시원하셨나요? 순심 씨가 이길 수 있었던 이유는 명확합니다. 첫째, 각서가 있었습니다. 둘째, 녹취 증거가 있었습니다. 셋째, 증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교훈입니다. 첫째, 재산을 증여할 때는 반드시 조건을 달아야 합니다. 구체적인 조건을 명시하고 서면으로 각서를 작성하세요. 둘째, 증여는 나중에 하세요. 살아생전에 미리 주지 마세요. 셋째, 증거를 남기세요. 사진, 문자, 통장 거래 내역을 저장하세요. 넷째, 대화를 녹음하세요. 합법입니다. 다섯째, 법률 상담을 받으세요. 초기 상담은 대부분 무료입니다. 순심 씨는 오늘도 제주도 펜션에서 바다를 바라보며 커피를 마십니다. 자식 농사는 내 마음대로 안 되더라. 하지만 내 노후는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 여러분도 순심 씨처럼 당당하게 사세요. 여러분의 인생은 여러분 것입니다. 오늘 사이다 한 잔 시원하게 드셨습니까? 여러분의 당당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